네, 감사합니다.
자, 한 본드 봐보세요. 측면에 이 정도 본드를 넣어요. 우리가 잘 안 다시 아닐 거예요. 그래서 얘들은 장갑 끼고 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고 이걸 잡고 안 움직이게 잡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면 흠집 진짜 잘 날 수 있어요. 결방향 되도록 지켜주시면 돼요.
이거 고정이 안 되는데?
어,
됐다.
거꾸로 하신 거 핑크. 이 너무 찔리지 않아요?
맞네. 거꾸로 했네요.
약을 그냥 지지지.
아, 이렇게.
어, 무서운데? 뭐지?
본드하고 나중에 잠깐만 봐주세요. flow top을 준비를 해놓을 거예요. 그러면 다 되신.
어, 나 나와버렸어.
<laughs>
나 나와버렸어.
괜찮아요.
깊이가 너무 얕으면 나중에 이제 목침 받기 힘들고, 사실 깊이
혹시 이거 너무 얕은가요? Help me, help me. 이거 더 뚫어야 되나요?
이게 깊이가 안 보여가지고.
구멍이 많이 넓어져요.
이 정도는?
그거 그쯤 한 것 같은데?
이 가격 오히려 낫다 이 말이야. 이것도 조금 더 들어가도 되고 적당해요. 이거 살짝 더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고. 네.
조금 더 뚫어야겠는데?
살짝 들어가도 돼요. 요거는
오케이. 근데 탄 냄새 난다. 안 나요? 응.
열이 많아서 나사도 그냥 맨손으로 만지면 엄청 뜨거워.
이렇게 구멍은 많이 뚫었는데
어우, 씨.
어,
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여기 뚫어도 먹지는 못하니까 얘는
살짝 빗나간 이래도 돼요?
이 정도는 뭐 상관은 없을 것 같고, 아니면 살짝 풀어서 하는 넣는 방법인데.
깊이는 이 정도면 돼요?
예, 깊이는 이 정도면 되는데 이거보다 살짝 더 깊어도 좋아요. 턱이 진 거는 약간 풀었다가 자, 끝까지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거 생각보다 손목 아프다.
어려운데?
어? 너무 세게 했어. 됐어, 됐어.
아, 이렇게 자꾸 욕심이.
이 정도면 됐나요?
어, 될 것 같아요. 딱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오케이.
구멍 꽤 많이 뚫으셨다. 근데도 괜찮아요. 이 정도는 돼요.
뭐, 작은 거.
그러니까 약간 휘었을 때는 풀고 다시 한번 하고, 여기 보면 통일성이 없죠.
딱 저 안쪽에 게 제일 잘 뚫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풀어서.
그죠? 조금 더 뚫어야 될 것 같아. 아, 대충 쑤셔박은 느낌이.
위치를 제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얘가 옆으로 와야 되는데.
요거 있는 면이 이 밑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통일을 하면 좋아요. 이쪽으로 양쪽으로 보내도 되는 부분이고.
아, 양쪽으로 보내도 돼요?
네, 그건 상관이 없. 지금은 이제 밑쪽으로 가는 거니까 나중에 박을 때는 얘도 이쪽으로 가는 게 더 통일성이 있는 거죠. 네.
상관없어요.
통일을 하면 좋다 이 말이죠. 네. 통일을 하면.
상관없대요. 모르겠다. 되는 대로 해. 왜 그러는 거예요?
그랬거든요.
선생님, 왜 이러세요?
다른 방향으로.
오. 왜, 왜? 어? 어?
프로테스트. 어쩌지?
어, 어떡해.
아, 그래서 돈 못 빼고 다른 데에 나사못 박아야죠.
괜찮아요, 괜찮아.
이게
잡아줄까요?
Help me.
어디 잡아줄까요? 여기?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근데 박힌 건 어떻게 뺐어요?
어, 이거 못 뺀대요.
아, 진짜?
그냥 얘 최신 바뀐 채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밖에 빼놓을 테니까 문 밖에 나가서 털고 옷도 털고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거기서 뭐 작성하는 걸로.